명의 세력이 약화되자 만주에서는 청태조 누르하치가 여진족을 통합하여 후금을 세웠습니다. 뒤를 이은 홍타이지는 나라 이름을 청으로 바꾸고 몽골과 조선을 공략하였습니다. 청은 팔기라는 강력한 군사력의 힘을 빌려 명이 멸망한 이후 베이징을 점령하여 수도로 삼고 투항한 한족의 협력을 얻어내면서 장기간의 정복 전쟁을 통해 이후 명의 영역보다 훨씬 넓은 영역에 걸친 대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청은 강희제 때 오삼계 등이 일으킨 3번의 난을 진압하고 타이완의 반청 세력을 제압하였으며 시베리아로 진출한 러시아와 네르친스크 조약을 통해 국경을 확정하였습니다. 강희제의 뒤를 이은 옹정제는 군기처를 설치하고 비밀 상주문 제도를 도입하여 모든 정보와 결정권을 장악함으로써 황제 독재권을 강화하고 지배체제를 확립하였습니다. 소수의 만주족이 세운 청은 회유책과 강경책을 적절히 사용하여 다수의 한족을 다스렸습니다. 청은 만주족의 풍속인 변발을 강요하고 문자옥으로 사상을 탄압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고위관직은 만주족과 한족을 같은 수로 임명하였고 전통적 유교 문화를 존중하고 과거제를 통해 사대부를 포섭함으로써 그들의 협조를 얻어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청은 건륭제 때 장기적인 평화와 번영을 누리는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주변 지역에 대한 정복도 계속되어 티베트와 신장, 몽골 등 오늘날 중국 영토의 대부분을 확보하였습니다. 청은 이를 통해 만주족과 몽골족 외에 다수의 한족과 다양한 소수민족을 포함하는 다민족 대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청은 만주족의 우위를 전제로 군현제를 통해 한족을 직접 지배하였고 티베트, 몽골, 신장, 칭하이 등의 주변부, 즉 번부와 소수민족은 토착 지배자를 이용하는 간접 지배를 시행하였습니다. 또한 청은 동아시아나 동남아시아의 주변 국가들과도 전통적인 조공 책봉 체제를 확립함으로써 동아시아의 질서를 주도하였습니다. 이러한 질서 밖에 있던 일본이나 서양 국가와도 무역을 통한 교류가 허용되었습니다.